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의 말씀은 참 사랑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사랑은 우리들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아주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강도 있어야 되고, 또 차도 있어야 되고, 집도 있어야 되고, 좀 재물도 있어야 되고, 또 직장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런 것들이 아무리 많아도 우리의 마음은 갈급하기만 한 겁니다. 반면에 우리들의 삶에 사랑이 있으면 우리의 상황이 좀 부족하더라도 우리가 사랑을 느낄 수만 있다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다 행복하지 않습니까? 갓 태어난 아이와 사랑에 빠진 엄마도 행복하고, 연인과 사랑에 빠진 이도 행복하고, 약하고 가난한 이들을 섬기고 돌아오는 이들의 마음에도, 그 마음속에도 행복함이 있습니다. 사랑을 나누어 주고 사랑을 받는 사람들, 이 사랑을 주고 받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어떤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그 얼굴도 이뻐지지 않습니까? 그 마음이 행복하게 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할 때 무슨 일을 해도 기쁨으로 행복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장경동 목사님이 하시던 프로그램에 한 남자 패널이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아내가 아무리 원한다고 해도 이 남편이 꼭 그 설거지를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냐고. 아, 나는 그렇게는 못 살겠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장경동 목사님이 갑자기 왜 못하냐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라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별을 따라 달라고 해도 별을 따라 나가지, 실제로 못 따오니까 그렇지, 그래도 나가는 게 사랑하는 거 아니냐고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 사랑하게 되면 무엇이든지 다 해주고 싶고 또 뭘 해도 행복한 마음, 그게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그 얼굴이 어두워지고 마음은 딱딱해지고 그 마음속에서 기쁨이 다 사라집니다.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무엇을 해도 그 안에 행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가장 귀한 인생의 재료이고, 이 재료가 빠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인생의 맛도 즐거움도 이렇게 느끼지 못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또한 사랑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드러내주는 그런 기준도 됩니다. 우리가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지식이나 능력이나 물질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또 평가를 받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 내가 어떤 존재이며 누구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능력이나 소유가 아닙니다. 일찍이 성 어거스틴은 인간이 그가 가진 능력이나 지식이나 소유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으로 평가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어거스틴은 사람이 그 사람답게 되는 길은 이게 정말 선한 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해 주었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지 또 무엇을 사랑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지 좀 우리 마음을 좀 살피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이야기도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추구하는 것이 우리 자신의 격을 결정합니다. 세상적이고 속된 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면 우리가 속물이 되고, 반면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좀 귀하고 높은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아가면, 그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면 그 삶이 고귀하고 귀한 삶이 됩니다. 겉으로 그럴듯하게 보여도 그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이 지극히 세상적이고 속된 욕심에 속한 것이 되면 우리가 이 세상적인 한계를 넘어서 살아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선한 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어느 순간 선한 삶을 살게 되고, 악한 것을 사랑하면서 사는 사람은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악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세리 마태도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가 세상의 부와 권세를 추구하고 살았고 또 세상의 자랑과 욕망을 사랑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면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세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돈은 많이 벌었지만 그 마음에 기쁨은 없었고 또 사람들에게 많이 그 비난과 저주를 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세상의 것을 정말 삶의 인생의 목표로 놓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다 그렇습니다. 그 안에 배신이 있고 질투가 있고 정말 속된 삶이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좀 귀하고 소중한 가치를 마음에 품고 사랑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좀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사랑에는 이 생명을 복되게 하고 살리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 안에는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고 또 사랑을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면, 또 누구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이 생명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살아나게 합니다.
여러분, 심지어 꽃이나 나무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 그런 것들이 다 살아납니다. 죽어가던 나무와 꽃들도 사랑을 받으면 다시 생명을 얻고 살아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영혼도 그렇습니다. 사랑을 받으면 그때 우리 영혼이 힘을 얻고 이 영혼이 깨어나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약해도 누군가 우리들을 믿고 인정해주고 사랑을 베풀어주면 우리 영이 힘을 얻어서 거친 세상을 살면서도 담대하게 살아가게 되고, 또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을 때 정죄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들을 용서해주고 믿어주고 용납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넘어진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나고 또 회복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세리 마태가 또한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그러한 귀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그렇게 불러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실 때 그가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직업을 하고 있는 사람인지 모르고 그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리 마태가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세리라는 것을 너무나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세관에 앉아있는 그를 보시고 부르셨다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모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당대의 세리들은 정말 사람들에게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정말 민족의 배반자라고 아주 이제 저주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제자들, 이렇게 거지들이 이렇게 손을 내밀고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구걸을 하다가 돈이 딱 떨어지면 딱 잡잖아요. 그리고 누가 줬나 이렇게 쳐다보는데 자기가 받은 돈이 세리가 준 돈이면 일어나서 그 돈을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그 사회에서 그 멸시를 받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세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세리 마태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따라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가 정말 허물이 많은 존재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그를 불러주셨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그를 용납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조금만 흠이 있으면 그 사람과 같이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저 사람이 죄를 지었대, 뭐 감옥에 갔다 왔대, 이런 얘기가 혹시 들리게 되면 아예 그 사람과는 상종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 이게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저주하고 외면하는 마태를, 이 세리 마태를 만나 주셨고, 또 아무도 손 내밀어 주지 않는 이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를 이렇게 붙들어 주시고 용납해 주셨습니다.
심지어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초대했을 때 그 집에 가서 함께 음식을 나눠주시고 같이 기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면 어떤 비난을 받게 될지 모르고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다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의 집에 가서 같이 음식을 먹고 교제하면 어떤 비난을 격하게 받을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그 마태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다시 찾기 위해서 그와 함께 해주시고 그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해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귀한 마음을 오늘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이 막 격하게 공격할 때 하셨던 말씀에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 있으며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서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영혼을 다시 살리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 마태를 다시 살리시고자 그를 불러주시고 받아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큰 사랑을 받았던 이 세리 마태는 그 사랑 안에서 완전히 변화되어서 이전까지 그가 추구해왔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부족하고 허물이 많은 우리들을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용납해 주십니다. 세상은 늘 비판과 평가의 안목으로 우리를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물들어서 살아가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람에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늘 비판하고 평가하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안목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만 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 주실 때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으로 용납해 주시고 믿어주시고 그 다음에 나를 따라오라고, 주님을 따르는 중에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우리를 청해 주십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진정한 사랑은 정말 우리가 연약할 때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의 부족함을 덮어주고 용납해주는 그 사랑 안에 있을 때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부족한 점을 지적하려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들 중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허물 많은 사람들이 서로 약점을 잡다 보면 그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으로 용납해주고 믿어주고 기회를 주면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힘을 내서 우리의 부족함을 넘어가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마태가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자기의 부족함을 넘어가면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아들과 하여간 매일같이 싸우셨대요. 이 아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학교에서 오기만 하면 집에 자기 방에 들어가지고 하루 종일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그렇게 하니까 엄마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니까 맨날 잔소리하는 거고, 그리고 맨날 싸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싸우고 나중에는 그 아들이 아예 엄마 얼굴을 안 보려고 했대요. 말도 안 하고. 그러니까 계속 피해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집사님은 더 답답하시니까 이것저것 방법을 다 써보는데 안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은 이제 이 답답한 심정에 목사님과 이야기를 좀 하게 되셨대요. 근데 그 이야기를 다 들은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래요. 집사님이 이런저런 방법 다 써보셨는데 그냥 아들을 있는 그대로 좀 받아주시라고. 그리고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좀 한번 좀 표현하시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제안을 하셨는데 어떤 제안을 하셨냐면, 이 게임을 오래 하다 보면 이 몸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자세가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아주 게임하기 좋은 의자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사주고, 또 게임하는 사람들은 이 컴퓨터가 성능이 안 좋으면 아주 열을 받는데 좋은 컴퓨터도 좀 사주고 그렇게 좀 해보시라고. 그래서 이제 또 그 얘기를 듣고 그 집사님이 그렇게 또 해주셨대요. 그리고 이제 몇 주간을 냅둔 거예요. 근데 하루 한 번은 한 몇 주 지냈을 때 그 아들이 엄마한테 오더니, 그 말도 섞지 않던 아들이 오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엄마, 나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나도 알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 어머니하고 같이 이야기가 되기 시작하고 아들이 마음속에는 그런 생각이 있더래요. 뭘 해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있더래요. 이 어머니 마음 기대처럼 그렇게 좋은 대학을 가지는 못했지만 그 친구가 정말 컴퓨터를 열심히 공부해서 컴퓨터 관련 회사에 들어가게 됐고 지금은 아주 훌륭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아들과 다툴 때에는 아들과 관계만 계속 나빠졌는데 아들을 용납해주고 사랑으로 받아주었더니 그 아들의 마음이 열리고 변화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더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는 따지고 논쟁하고 가르치고 옳은 말을 하면 사람이 변하는 줄 알고 그렇게 삽니다. 여러분, 물론 옳은 길 가는데 옳은 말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것은 옳은 말을 들을 때가 아니라 사랑의 말을 들을 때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사랑을 받을 때 열리게 되고 사랑의 말을 들을 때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세리 마태가 옳은 것을 몰라서 그런 삶을 살고 있었겠습니까? 알지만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부르심을 들으셨을 때에, 듣게 되었을 때에 그의 마음이 열리고 새롭게 변화된 삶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옳은 말을 하면 우리가 다 옳은 사람이 되는 줄 알고 삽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도 그렇게 알고 살았고 늘 옳은 말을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바리새인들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도 천국에 못 들어가고 다른 사람도 천국에 들어간 것을 가로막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옳은 말 하면서 옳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배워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배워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옳은 사람 되는 것은 옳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잘못한 사람 용서할 줄도 알고, 넘어진 사람 일으켜 세워줄 줄도 알고, 부족한 사람 도와줄 줄도 알고, 그리고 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도 사랑할 줄 알고 하나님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옳은 사람이 되는 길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늘 자격을 따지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격을 따지지 않으시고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사랑으로 만나 주시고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주의 말씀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정말 그렇게 용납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가운데 이렇게 잘못이 있을 때, 부족함이 있을 때, 허물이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게 사실은 좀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주의 사랑을 의지해서 나아가면 언제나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잘 살아가라고 그리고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예전에 어느 성도가 목사님께 찾아와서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하더래요. 목사님, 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예수님께서 왜 가룟 유다 같은 제자를 삼으셨을까요? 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은 제자로 좀 안 삼아도 됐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왜 가룟 유다 같은 사람 제자로 부르셨는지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질문을 하더래요. 그리고 그 질문을 들은 목사님이 한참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대답을 하셨대요. 성도님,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이해가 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부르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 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지 그게 이해가 잘 안 된다고. 나처럼 부족한 사람을 주님이 왜 불러주셨는지 그게 이해가 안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까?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불러주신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이렇게 용납해 주신다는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받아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주의 말씀 안에서 새롭게 살아가라고 그렇게 늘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면 이 복음을 위해서 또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서로를 용납해 주고 격려해 주고 힘을 주는 사랑으로 주님을 좀 따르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도 우리가 좀 이루면서 살아가게 되고, 또 주님을 좀 닮아가면서 살아가게 되고, 또 주님 말씀하신 복되고 풍성한 삶, 또 행복한 삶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랑으로 살아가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세상 지식이나 욕심이나 자기 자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이 사랑으로 정말 좀 넘어진 사람도 일으켜 세워주고 또 상한 사람도 좀 싸매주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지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십자가의 그 귀한 사랑으로 저희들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되어 살아가게 해주신 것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처럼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세상의 헛된 것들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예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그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사랑하면서 또 약한 자를 좀 일으켜 세우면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